안녕하세요. 모동반계포도정보화마을입니다. 벌써 샤인을 수확할 시기가 다 되었습니다. 밭을 다니면서 좋은 녀석들을 만나야겠네요. 너무 탐스럽지요. 이런 애들을 골라서 예쁘게 포장하면 너무 이쁩니다. 밭을 돌아다니다 보면 잘 익은 포도들을 새가 쪼기, 쪼지 않게 이렇게 꽃가를 씌워둡니다. 볕이 들어가지 않게 당도계를 조심스럽게 측정합니다. 이곳에서는 십팔 브릭스 이상이 되어야만 출하가 돼요. 상주 포도가 맛있고 향이 강한 이유가 바로 이것이랍니다. 예쁘게 포장해서 여러분들에게 선보입니다. 샤인 많이 찾아주세요.